몽골 제국의 침략을 기억해보세요. 그들은 유럽과 아시아를 정복하며 무적의 기세를 떨쳤습니다. 그러나 고려는 달랐습니다. 이 작은 나라는 몽골군을 물리치고 기적을 이뤘습니다. 그 중심에는 강감찬이 있었습니다. 그는 단순한 영웅이 아닌 치밀한 전략가로서 고려를 구했습니다. 그의 지혜와 용기는 절망 속에서 희망을 찾는 방법을 보여줍니다. 강감찬은 고려의 운명을 지키기 위해 전쟁의 총사령관으로 임명되었습니다. 그는 몽골군의 기세를 꺾기 위한 전략을 세우고 결국 귀주대첩에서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그의 승리는 단순한 전투의 승리를 넘어 민족의 자존심을 지켰습니다. 강감찬의 이야기는 오늘날에도 많은 교훈을 줍니다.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희망을 잃지 않고 싸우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이죠.